밀크T.
자, 정민이가 질문을 남겼습니다. 정민이가 산과 염기 너무 어려워요. 이게 있잖아, 고등 가잖아, 고등과정. 고등과정 가면 좀 더 어려워. <laughs> 뭐 이렇게 겁을 주려는 게 아니라 중학교 과정이 그나마 조금 쉬운 편이다라는 걸 조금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야. 산과 염기 나누는 것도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가지고 우리 중학교 과정에 나름 좀 쉬운 것이다라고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사실 산 나오는 거 한 5, 6가지, 염기 나오는 거 한 5, 6가지, 그것만 대표적으로 외우시면 돼요. 일단 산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알고 있죠? 항상 기억하셔야 될 건 수용액 상태에서 생각하는 거예요. 물에 풀어가지고 수용액 상태에 풀어가지고 H 플러스를 내놓으면 걔는 산인 거예요. 그리고 염기라는 친구는 어때요? 수용액 상태에서 OH- 를 내놓는다면 그 친구는 염기가 됩니다. 그냥 화학식에 H가 있고 OH가 있고 그게 있다고 해서 산염기는 아니에요, 여러분. 수용액 상태에서 H 플러스를 내놓는지 아니면 OH- 를 내놓는지 그걸 봐주셔야 되겠습니다.